아름다운 청년 영웅님의 경복대학교 남양주 캠퍼스예요. 대학생 영웅님은 이 캠퍼스에서 친구들과 어울려 청춘을 논하고 노래하며 꿈을 키웠겠죠. 곳곳에 영웅님의 발자취가 느껴지네요. 경복대학 남양주 캠퍼스는 미용학과, 의료복지과, 공연예술학과, 실용음악학과 등이 유명하죠. 영웅님의 호강으로 21년도에는 신입생들이 차고 넘칠 것 같네요. 이곳을 찾은 이유는 아름다운 청년 영웅님에게 선한 영향을 받아 건행 ing를 하는데 용기가 필요하네요. 꿈을 만들고 키웠던 대학생 영웅님을 돌아보며 용기를 냅니다. 나의 정보, 나이 63세, 58년 개띠, 성별 여, 결혼 여부, 미혼 독신, 직업, 지역아동센터 대표. 2020년 5월 정기검진 결과 몸무게 79.5kg, 지난 3년 동안 꾸준히 늘어나는 몸무게다. 정형외과, 한동안 살 빠지는 약을 처방했었는데 효과가 없어 처방을 중단했다. 내분비내과, 당뇨, 혈압, 신장도 나빠지고 있다. 가장 심각한 것은 늘어나는 몸무게다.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한다고 한다. 걷기 운동을 시작했다. 몸무게와 다친 발목 때문에 무리가 와서 걷기가 힘이 든다. 3년 동안 걷지 않아서 굳은 살이 없는 발가락이 쉽게 물집이 생긴다. 이런저런 핑계로 운동을 포기한다. 3년 동안 혈액순환, 당뇨, 고혈압, 신장, 염증 수치를 내리는 약을 먹고 있다. 독한 약이라 꼭 식사 후에 먹고, 먹고 나면 약 기운에 잠이 든다. 자고 일어나면 얼굴과 몸이 부어있고 붓기가 살이 되는 악순환이 지속되고 있다. 의욕이 없다. 모든 일이 귀찮다. 몸의 변화가 가장 큰 충격이다. 인터넷에서 가장 큰 옷을 주문해서 입었는데 살이 너무 쪄서 특히 배가 볼록해서 옷이 불편하다. 대인기피증이 생기고 비관적인 생각을 자주 한다. 리모컨을 이리저리 눌러대며 생각 없이 TV를 시청하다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입이 심심해서 냉장고를 여닫는다. 핸드폰으로 유튜브 방송으로 정치, 사건, 사고 등을 구독하는 동시에 TV를 들여다보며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매일의 일상이다. 요즘 들어 TV는 흥미를 가질 만한 연속극조차 없다. 유튜브 방송도 그것이 그것이고 심적으로 불편한 기사들 뿐이다. 평소에 노래를 즐겨 듣지 않았는데 미스터트롯까지 생각 없이 틀어놓고 멍하니 바라보고 있다.
어느 날부터인가 유튜브에서 탑세븐의 노래를 구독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모든 가수들의 노래를 듣다가 나중에는 영웅님의 노래만 듣게 되었다. 영웅님의 노래는 여러 번 들어도 싫증이 나지 않는 묘한 매력이 있다. 스피커폰을 열어놓고 듣는 것보다 헤드폰으로 들으면 애잔함, 진정성이, 포근함이 느껴졌다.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 노래를 좋아하고 여러 번 듣다 보니 노래에 감정이입이 되어 내 자신과 갈등이 시작되었다. 나도 이제 63세, 아프다, 귀찮다, 무기력하다, 요즘 들어 하는 일도 정리하고 싶다. 좋아서 신나게 했던 일을 지금 마지못해 버티고 있고 심지어 마지못해 살아가고 있는 나를 본다. 이렇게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다가 이별을 해야 할 날이 부지불식간에 올 수 있겠구나. 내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아름다울 수 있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나를 뒤돌아보기 시작했다. 그럴수록 영웅님의 노래에 빠져들었다. 나쁜 증상 중에 가장 힘들고 몸서리 쳐지는 일은 자다가 섬뜩한 느낌, 잠들면 영원히 일어나지 못할 것 같은 섬뜩함에 놀라 깨고 기분 나쁜 생각을 떨쳐보려다가 다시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 지난 3년간 집에서 생활하는 날보다 병원에서 입원했던 날들이 많았기 때문일까? 독한 약을 장기 복용했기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인생이 끝나는가? 30년 전, 20년 전, 10년 전의 시간을 되돌아보게 됐다. 어릴 적 작은 영웅이가 힘들게 살아온 것처럼 나도 힘들었다. 홀 어머니의 네 자매, 경제적인 문제는 정말 힘들었었다. 키다리 아저씨를 그리워했던 시절이 있었다. 어머니도 너무너무 힘드셨던지 나는 좀 산다는 친척집에 맡겨진 적이 있었다. 무서웠다. 형제들과 어머님에게 잊혀질까 보고 싶지만 울지도 못했다. 친척집에 어머니와 큰언니가 나를 보러 오던 날 울지 않고 애써 버티는 나를 끌어안고 많이 우셨고 힘들어도 같이 살자며 집으로 데리고 왔다. 어머니와 형제들과 같이 산다는 행복은 방황하고 소리치고 싶었던 청소년기에 질풍노도를 누르고 성실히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었다. 크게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지 못했지만 열심으로 살았다. 열심히 산다고, 부지런하게 산다고, 착하게 산다고 크게 복을 받는 게 아닌 것을 깨닫게 된 50의 나이.
13년 전 50의 나이에 어렸을 적 나와 같은 처지의 아이들에게 키다리 아저씨가 되고파서 지역아동센터를 시작했다. 아이들과 복지사님들, 봉사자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즐겁고 행복한 신나는 추억들을 만들어가던 내가 지난 3년 동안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서 여유와 기쁨이 잃어가고 있던 중이었다. 영웅님의 노래를 통해 나의 마음에 심장에 들어온 따뜻함이 나를 서서히 밝아지게 나 스스로를 사랑하게 했다. 몸을 관리하기 시작했다. 치유되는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2020년 7월 몸무게 72kg 건강검진 결과 지난 3년 동안 꾸준히 늘어나던 몸무게가 놀랍도록 빠졌다. 정형외과, 내분비내과 박사님들이 놀라고 반가워했다. 살이 빠지니 몸이 가벼웠다. 3년 동안 넘어질까봐 걷는 게 힘들어서 의지했던 지팡이를 2020년 8월부터 버리고 자유롭게 걷고 있다. 인터넷에서 찾았던 가장 큰 옷을 홈쇼핑에서 사입게 되었다. 아직은 8899 치수를 입을 정도로 뚱뚱하지만 희망을 가져본다. TV가 꺼지고 만남을 시작했다. 반가워하는 지인들, 친구들이 1년 만이라는 말에 지난 1년 운동 생활을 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일로 꼭 만나야 할 사람들조차 이런저런 핑계로 만나지 않았는데 사람들을 만나고 작은 움직임을 시작했다. 우울하고 힘들어하는 아이들에게 음악치료로 7년 동안 개인 악기를 배우게 하는 프로그램을 꾸준히 지원한 결과 지금은 30명의 아이들이 오케스트라 단원이 될 정도로 음악을 사랑하는 밝은 아이들이 되었다. 나는 음악치료로 영웅님의 노래를 즐겨 듣고 있다. 감성이 살아나고 나를 사랑하고 꿈이 살아나고 있다. 나는 지금 치유 중이다. 건행 ING를 하고 있다. 움직임조차 멈췄던 63세의 나이에 두렵지만 들뜬 도전을 시작한다. 나처럼 지병으로 나이를 핑계로 희망을 접고 꿈을 접고 뜻없이 시간을 보내는 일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연배들에게 혹은 어떤 사람에게 용기 내어 같이 건행 ING를 시작하자고 말하고 싶어 용기를 내어 세상에 나선다. 영웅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감성에 젖어 가사를 음미하며 펼치는 상상의 세계를 글로 쓰는 일을 시작하려 한다. 10대 때의 꿈, 문학소녀의 꿈을 실현하려 한다.
글을 쓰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지 못했고 많은 책들을, 전문 서적들을 접하지도 못했다. 하니 나의 많은 부족함을 인정해주고 10세 때 꿈꿨던 꿈이니 그저 10대 소녀의 글이려니 하고 봐줬으면 한다. 영웅님이 알게 된다면 꼭 응원을 해줄 거라는 즐거운 상상을 한다. 그러나 막상 망설임과 두려움이 다짐하는 용기보다 크다. 영웅님의 기운을 받아 용기를 내자는 마지막 각오로 영웅님 대학을 찾아 나섰다. 감사합니다. 제 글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기대해 주세요.